안녕하세요. 이번 한 주의 중요 증시 소식을 알려드리는 주간 증시 이슈입니다. 십이월 일 주차 증시 이슈입니다. 십이월 일일 월요일에는 국내의 십일월 무역수지와 십일월 수입 수출액 발표가 있습니다. 일일에서 이일에는 티움히어로 제일호 스팩과 페스카로의 공모주 청약 일정이 있습니다. 이일 화요일에는 국내의 십일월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예정되어 있으며 미국에서는 십일월 제조업 구매자지수, 십일월 제조업 물가지수 발표와 연방준비제도 파월 의장의 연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일에서 삼일에는 이지스와 쿼드메디슨, 교보 십구 호 스팩, 유진 스팩 십이 호의 공모주 청약 일정이 있습니다. 삼일 수요일에는 한국의 삼 분기 지디피 발표와 십일월 외환보유고 발표가 있으며 미국에서는 구월 구인 이직 보고서와 십일월 비농업 부문 고용 변화, 십일월 서비스 구매관리자 지수 등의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삼일에서 사일에는 티엠씨의 공모주 청약 일정이 있습니다. 사일 목요일에는 미국의 십일월 비제조업 구매자지수와 십일월 비제조업 고용지수, 십일월 비제조업 물가지수, 십일월 원유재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등이 발표될 예정입니다. 사일에서 오일에는 아크릴과 메리츠 제일 호 스팩의 공모주 청약 일정이 있습니다. 오일 금요일에는 미국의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위원, 보우먼의 연설이 예정되어 있으며 일본에서는 시월 가계지출, 시월 선행지수가 발표될 예정이니 일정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 주간의 공모주, 증시 이슈 마치겠습니다.